안녕하십니까, 송과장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이벤트 당첨자 발표와 다음 주 이제 이벤트 어떤 걸로 진행할지 상품 소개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음번 이벤트 상품을 말씀드리면 라온 무드등 거치대 무선 충전기입니다. 일전에도 이런 비슷한 무드등 한번 했는데 주무시기 전에 보통 올려놓고 주무시면 충전도 되고 은은하게 무드등까지 켜놓고 주무실 수 있어서 아이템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준비했고요. 일단 이 제품은 보자마자 아, 너무 귀여워서 바로 선정을 했습니다. 밝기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보온 머그컵을 올려놓으시면 따뜻하게 유지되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휴대폰을 올려놓으면 빠르게 고속 충전을 해주기도 하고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일단 굉장히 좀 귀엽습니다. 그래서 주무실 때 머리맡에 놓고 자면 굉장히 조금 흐뭇해 하시면서 주무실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귀여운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이라 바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이벤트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였습니다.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댓글로 참여 응해 주셨고요. 그러면 이벤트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사심으로 뽑은 당첨자분은요, 리키님입니다. 또 제 머리 자른 걸 바로 또 그날 잘랐는데 네, 바로 캐치해 주시더라고요. 사용하고 계신 차량용 충전기가 말썽을 부린다는데 이 기회에 한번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분은 제 뭐 변화를 캐치해 주셔서 주는 게 아니고 항상 댓글 자주 남겨드리고 하기 때문에 눈에 굉장히 많이 띄었던 분이에요. 그래서 한번 더 선정하도록 했고요. 랜덤으로 뽑은 당첨자분은 말랑꼴리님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사전 예약을 제일 처음에 넣어주셔서 참 저렴하게 구매하신 분이라 기억이 남으시는데 정말 랜덤으로 돌려서 이분이 또 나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두 분 다 축하드리고요. 이메일 보내놨으니까 답메일 꼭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벤트도 사심 한 명과 랜덤 한 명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존과 같이 구독, 좋아요는 필수고요. 구독 정보 꼭 오픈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랑 이메일 적어주시면 되고요. 아이티 관련 궁금증을 조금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 때 저희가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발표 때 어떤 분에게 행운이 돌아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